예, 오늘은 103문 주기도문의 세 번째 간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103문 주기도문의 세 번째 간구는 무엇입니까? 답. 세 번째 간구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입니다. 이는 하늘에 있는 천사처럼 은혜로 우리가 모든 일에서 힘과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기꺼이 순종하고 복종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릴 때 이제 제일 먼저 기도 드려야 될 것은 이제 하나님께 관계된 것들이죠. 그랬을 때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것을 위해서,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확장되는 것을 위해서, 세 번째로는 이제 하나님의 그 나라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좀 구체적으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1번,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그 뜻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뜻이죠. 근데 하나님의 뜻에는 두 가지로 이렇게 우리가 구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은 하나님의 비밀한 작정과 섭리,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은 뜻이 있죠. 예를 들어서 언제 종말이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해서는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았죠. 그래서 종말의 시기를 알고 있다라는 사람들이 모두 거짓말인 이유는 하나님이 그것은 그 어떤 인간에게도 이제 그 시기를 정확하게 알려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도 중보자로서는 낮아지신 모습으로서는 이제 그 때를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실 정도죠. 근데 감히 인간이 언제 하나님의 종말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알고 있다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100번, 1000번 거짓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알려주시지 않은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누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고 버림받은 사람들인지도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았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과연 얼마나 되는지, 그 다음에 버림받은 자가 얼마나 되는지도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으셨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얘기할 때 첫 번째로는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은 그런 하나님의 비밀한 작정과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라는 것을 또 생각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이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진 하나님의 뜻이 있죠. 하나님의 작정하심, 섭리하심, 명령하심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 그랬을 때에는 이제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는 하나님의 뜻, 우리에게 알려주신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신 하나님의 뜻, 작정, 섭리, 명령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는 이 모든 두 가지, 우리에게 알려졌건 알려지지 않았건 모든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나 우리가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알지 못하죠. 그러나 우리에게 알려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그 뜻대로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을 때 그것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한 사람들은 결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죠. 요한복음 14장의 말씀처럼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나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내 계명을 지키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7장에서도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래서 우리들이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신 것을 그대로 믿고 따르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아주 마음 깊이 새겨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내 탐욕대로 살아간다면 그는 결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아니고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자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늘 명심하고, 우리들이 정말 우리들 자신의 뜻을 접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성경에서 알려주신 대로 믿고 따르고 있는지를 늘 점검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보게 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준행하는 것이 마땅한데, 그러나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작정, 섭리, 명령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지 않죠. 그리고 또 순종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대항하고 반역하고 불평하고 원망하죠. 그리고 반대로 오히려 사람들은 자신의 죄된 뜻, 탐욕, 심지어 마귀의 뜻을 따르기를 더 좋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의 현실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이 깨어서 늘 하나님의 뜻인 성경을 우리 마음에 깊이 새기고 그 성경을 따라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면 어느샌가 우리는 우리의 뜻, 우리의 탐욕, 세상을 사랑하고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을 추구하는 그러한 잘못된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 된 우리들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잘못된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날마다 개인적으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순종해야 되고 또 공적으로 주일에 특별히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설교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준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로마서 1장에 사람들의 마음이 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마음을 이러한 죄된 것에서 건짐을 받았지만 <clears throat> 그러나 역시 죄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있어서 우리들이 늘 깨어서 그 죄를 경계하지 않으면, 더 하나님의 말씀에 창념하지 않으면 우리도 어느샌가 이러한 잘못된 생각과 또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하고 항상 깨어서 경계해야 됩니다. 사람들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로마서 1장 28절부터 보니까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것들이 죄인들의 그 마음 상태고 또 죄인들이 행하는 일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전혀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들어도 그것을 마음에 새기지도 않고 또 그 하나님의 뜻대로 뜻을 따르지 않고 거역하게 됐을 때 영원한 지옥 형벌을 당한다라는 것을 듣고도 뭐 그것을 무시하고 오히려 죄를 짓고 있는데 그 죄를 짓는 <clears throat> 것을 옳다 하고 다른 사람들이 죄를 짓도록 그렇게 독려하기까지 하는 것이 오늘날 죄인들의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태이기 때문에 또 이러한 상태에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또 다시 물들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늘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늘 생각해야 되고 그 뜻을 늘 따라 살아가야 되고 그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늘 깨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3번에 하늘에서는 하나님께서 거룩한 성도들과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고 계십니다. 그렇죠. 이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그랬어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라는 것이 무슨 뜻이냐면 하늘에서는 하나님께서 거룩한 성도들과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고 계시다라는 거죠. 천국에서는 이제 구원받은 성도들이 거기 있죠. 그리고 천사들이 거기 있습니다. 그랬을 때 그 거룩한 성도들과 천사들은 항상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듣고 그 뜻대로 온전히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서 전적으로 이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하늘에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그렇게 하늘에 있는 성도들과 천사들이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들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도록 은혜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22장에 보게 되면 하늘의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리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여기에서 천국에서는 그 죄가 없죠. 그러니까 정말 성도들이 하나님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이제 하나님을 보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달아 알게 되죠. 그리고 그 뜻대로 온전히 준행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찬송하는 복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라는 의미는 바로 하늘에서 거룩한 성도들과 천사들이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처럼 하나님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은혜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늘 따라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이죠. 4번 이 땅에 있는 성도들이 성령님의 중생하게 하심으로 거룩한 자들이 되었지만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뜻을 알고 준행하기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그렇죠. 하늘에서는 죄가 없죠. 완전히 거룩해졌죠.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달아 알게 되고 하나님의 그 뜻대로 온전히 행하게 되죠. 그러나 이 땅에 있는 우리들은 여전히 죄로 오염되고 부패되어 있어요. 법적으로는 하나님에 의해서 의롭다, 거룩하다 선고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실제적으로는 아직 이 죄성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은 거죠. 하나님이 점점 점점 우리를 성화시켜 가시죠. 거룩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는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 못하고 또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뜻을 다시 생각하고 잊어버리지 않도록 다시 기억하도록 다시 되새겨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다시 열심히 살아가도록 우리의 죄성과 맞서 싸워야 되죠. 악한 사탄 마귀의 유혹과 맞서 싸워야 되고 세상의 조롱과 핍박과 맞서 싸워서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따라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 땅에 있는 그러한 악한 사탄 마귀와 그 무리들이 하나님의 뜻 이루어지기를 훼방하고 있죠. 그러나 그 훼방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시듯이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이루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이루어지실 것을 이제 굳게 믿고 소망 가운데 기쁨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될까 안 될까 이러한 차원의 기도가 아니라 반드시 되어지는 것에 대한 믿음, 확신 가운데 기뻐하고 소망 가운데 기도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바울이 어떤 마음과 태도로 이 땅에서 살았습니까? 빌립보서 3장에 보게 되니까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신앙생활 내가 30년, 50년 했는데 내가 어떤 직분을 가졌는데 그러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내일도 항상 변함없이 하나님의 뜻을 되새기고 또 우리의 망각, 우리의 죄성, 우리의 탐욕, 이 세상에 대한 그러한 그 어떤 사랑함, 세상의 유혹, 사탄 마귀의 그러한 공격에 대해서 맞서서 하나님의 뜻을 높이 들고 그 하나님의 그 뜻대로 이루고 계시는데 우리들도 거기에 동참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늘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그 뜻대로 이루시기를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삶을 살아야 되고 그 뜻대로 또 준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인간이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명백히 알려주시고 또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 땅에 이룰 수 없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 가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그대로 계획하신 그 모든 것들을 그대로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이때에 우리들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일에 동참하게 도우시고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게 도우시고 이 일을 위해서 열심히 애쓰고 힘쓰는 우리들 되게 도우시고 우리들의 각자의 삶 속에서 알려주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준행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